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
그래서 감사,
감사, 감사,
그래도 감사,
감사, 감사,
그러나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그러므로 감사,
감사, 감사. 그렇지만 감사,
감사, 감사,
그럼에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 범사에 감사.
아이고, 우리 올린이 100일 축하해요. 어이구, 건강하게 예쁘게 커서 고마워요. 아가 사랑해요. 아가 예뻐요. 우리 올린이 100일 축하해요.
동영상 찍어주고 있어. 자, 네.
나 안 나오는 거 같지?
아이고, 아, 축하해요.
덜컹덜컹덜컹덜컹.
달콩달콩.
막상 그렇게 백달라 올린이 큰일 했다.
축하해요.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올린이 축하해요. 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매일매일 감사. 항상 감사. 쉬지 말고 감사.
올리나 예쁘죠? 아이고. 올리나 예쁘죠? 아이고. 올린이 할아버지 보고 웃어줬어? 아이고 세상에. 그냥도 이쁜데 웃으니까 더 예쁘네. 올린이 그지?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세상에. 그것도 보인다고. 올리나 예쁘죠? 아이고. 올리나 예쁘죠? 아이고.
응? 아이고, 우리 올린이 코 자고 일어났어요. 어휴, 어떻게 이렇게 이뻐요? 응? 아이고, 우리 올린이 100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어구, 응? 오구구구구구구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네, 그래.
어?
하비 안녕하세요 해봐. 아이고, 웃는 거 봐.
잘 잤어?
네, 그래. 아이고, 아이고.